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안전모를 착용을 했습니다. 자, 이게 안전모를 왜 착용했냐면요. 저희 설계하는 목수의 그 로고가 이게 안전모를 쓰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어, 이 안전모를 착용을 했고요. 어, 또 한 가지가 어, 저희가 이제 이번에 빔앤비주얼 캠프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세 번째 행사고요. 장소는 어, 서울에 있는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 어, 컨퍼런스, 어, 아, 예. 거기 사백, 예, 컨퍼런스 룸 사백이 호에서 진행을 합니다. 어, 신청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아치라인 홈페이지 혹은 루미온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두 군데 어디서나 신청이 가능하고요. 혹은 이제 막 캐탈로그 홈페이지에서도 예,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빔앤비주얼 캠프 이천십구 참가 예약 신청, 예, 클릭하시고 요 그림 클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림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기 아치라인 넘어가네. 아치라인 첫 페이지에, 아, 첫 페이지가 아니고 바로 나오네요. 예, 여기 참가 신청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있고, 혹은 루미온 코리아 홈페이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첫 페이지에 루미온 텐 공식 발표에 참가 신청하기 누르시게 되면은 아까하고 똑같은 화면이 이게, 이게 embed된 에이치티엠엘인데 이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어, 십이월 십이일 날, 어, 장소 정확히 나와 있네요. 예, 삼성동 코엑스 컨퍼런스룸 사백이 호, 예, 열 시부터 시작하는데 아홉 시 반부터 입장 가능하고요. 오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어떤 특정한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어, 사은품을 드립니다. 좀 많이 드립니다. 아, 거의 뭐 신청하신 분 거의 대부분 다 드리고요. 이제 BIM 작업과 렌더링, 실시간 렌더링 기술에 대한 여러 가지 자세한 상, 상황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제 혹시라도 그 개인이 아니고, 어, 단체로 오신다 그러실 경우에는 각각의 이름으로 다 예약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참가비는 받지 않으니까 신청을 하시면 되, 되겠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verification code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불법으로 이제 뭐 장난으로 이제 신청하시는 거를 막기 위한 장치인데, 혹은 이제 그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로봇에 의해서 어, 어떤 저희가 그 사이버 테러를 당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고요. 혹시라도 이제 특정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보안 문제상 이것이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로 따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은 십이월 십이일 날 삼성동 코엑스 에, 컨퍼런스 룸 사백이 호입니다. 자, 오시게 되면은 이 모자를 쓴 저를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오늘은 어, 이제 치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스케치업 같은 데서도 스케, 어, 치수가 되긴 되지만 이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지금 약간 좀 아마추어적인 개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음, 좀 전문가라면은 이제 아치라인처럼 좀 전문화된 제품을 쓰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이제 여기 아치라인 탭에 보시면은 치수라고 있어요. 치수에 보면 빠른 치수, 뭐 길이 치수 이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drafting에서 제가 이제 원을 임의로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혹은 선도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리면은 이곳의 치수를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바로 클릭하실 수도 있잖아요, 사실요. 그래서 치수에 보시게 되면은 빠른 치수라고 있어요. 클릭해가지고 그냥 클릭하시면은 그게 화면에 이제 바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제 소수점 이하도 보여지는데 치수에 들어가셔가지고 치수 속성 소수점 자릿수를 표시를 안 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자리, 자릿수를 뺐습니다. 영, 영 이하를. 그런데 우측에도 보면은 똑같이 나와 있죠. 어, 요런 개념으로 요걸 복사하겠다. 그럴 경우에는 속성 복사예요. 이게 빗자루 버튼 눌러가지고 뭐 다시 모르면 그냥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바뀌었죠. 그리고 혹시라도 치수에서 계속해서 앞으로는 나는 소수점 이하를 안 쓰겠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고정, 고정시켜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치수에서 빠른 치수 원 같은 경우에도, 예. 근데 요거는 이제 그 지금 직경인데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반지름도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요렇게 빠른 치수인데 빠른 치수 말고 이제 그냥 수작업 방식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길이라고 돼 있어서 정렬된, 그래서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요. 예. 그리고 정렬된 끝에서 끝까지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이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예, 또 한 가지 이제 요 리드선을 요게 좀 안 보인다, 잘 모르겠다. 그럼 뺄, 이렇게 뺄 수도 있겠죠. 이렇게. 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릭해서 연장선 편집이라고 해가지고 좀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요게 화살, 이게 빗금이 아니라 좀 화살표를 바꾸겠다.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은 속성에서 음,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내가 이런 화살표 방향으로 바꾸겠다. 그런데 화살표가 너무 작네, 그죠? 좀 키우겠다. 여기에 이백인데 육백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늘어났죠, 이런 식으로. 예. 혹은 내가 이 형태가 아니라 뭐 포인트, 점으로 바꾸겠다. 속성 들어가셔가지고, 예.
사백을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지금 여기 보면은 사실은 여기에 뒤, 이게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사실 이게 왜 작아졌냐면은 여기 보면은 그 투영선의 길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백으로 돼 있는데 만약에 처음부터 육백으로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늘어났죠. 근데 뭐 매번 이제 선택해서 속성 들어가기 귀찮잖아요, 이게. 그죠? 이렇게 해서 이걸 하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화면상에서 그냥 바로 그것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근데 이 차이가 뭐냐면은 이 속성으로 할 경우에는 이제 이것만 바뀌는 게 아니라 이쪽도 같이 바뀌어요. 그런데 이제 개별로 건 by 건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음. 이런 식으로 치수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사실 이런 방식이 이제 옛날 방식이죠. 사실은 이제 캐드 방식이고, 이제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 했다가는 좀, 예, 가성비가 안 맞죠. 이제 그래서 나온 개념이 이제, 예, 여기 보면은 치수의 빌딩의 벽 치수라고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벽의 끝점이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나오는 방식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문제가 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요 선이 요 끝점을 하게 돼, 끝점을 기준으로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신 것처럼 끝점이죠. 이런 식으로요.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국가별로 이제 나라별로 이게 사실은 이제 치수를 뽑는 방식 기준이 좀 달라요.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뽑지는 않거든요. 요게 그 이렇게 하는 방식이 이제 한번 음, 또 업종마다 좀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그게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라고 건축하신 분하고 좀 다른데, 또 인테리어 하신 분들은 이게 안목 치수로 해가지고 실내 내부 있죠. 내부를 기준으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여기에 음, 병, 아니, 안목 치수 말고, 예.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안목 치수로 해가지고 이렇게 실내 쪽에, 예, 여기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예. 안쪽을 중심으로 나오는 방식이 있고, 이 방식도 좀 뭐 골아프다. 그러면 맨날 아주 수작업 방식으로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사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데 모든 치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게 어, 차이점이 뭐냐면은 요거 말고 벽의 끝점 말고요.
벽의 가장 여기, 여기 끝점인데 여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추가를 해놓고 이게 일반적으로 유럽 쪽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이제 뭐냐면은 벽의 끝과 안쪽을 구분해서 하는 방식이에요. 이 방식인데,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중심 라인으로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중심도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이게 보면은 이제 그 단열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벽의 중심은 이 단열 말고 요, 요거, 이거거든요. 이게 활성 레이어. 사실은 왜 이렇게 돼 있냐면은 이제 기초를 잡을 때 요, 이, 이 외벽 말고요. 여기 있는 단열 말고 요 안쪽 주벽을 중심으로 중심선을 잡죠. 이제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치수를 뽑아냅니다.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돼 있는데 여기, 여기 보면 활성 중심선인데 그것도 중심선이라지만 이게 레이어가 여러 개 있는 것의 중심이 아니고 활성 레이어, 즉 어떤 게 활성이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지금 볼까요? 한번 이 벽에 활성 레이어가 뭘로 되어 있는지 벽 적층 들어가게 되면은 요 표시 있죠? 요 표시, 요 표시가 있는데 활성 레이어예요. 그러면 이게 두께가 삼백팔십짜리, 이게 제일 두꺼운 게 맞네요. 예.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요게 요게 가운데 거 있죠? 예, 가운데 요게 그 단열재가 있는 부분이 중심 활성 레이어로 바뀌는데 이런 식으로 화살표 있죠? 이렇게 바꿔 놓으면은 여기 화살표를 바뀌었죠? 이렇게. 예, 이 방식으로 바꿔놓고 좀 확인은 됐고요. 모든 벽에서 됐고 중심, 벽 중심선을 하는데 그것도 중심선 중에서 활성 레이어를 기본으로 하겠다. 이렇게 놓으면은 자, 보신 것처럼 요 전체 벽의 중심이 아니라 활성층이 있죠. 요 활성층의 중심을 가지고 어제 이렇게 하죠. 일반적으로 이제 도면 그릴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 중심선 따로 그리기 때문에 음, drafting에서 예, 이게 뭐 색깔을 좀 빨간색으로 이제 할게요. 하고 선 자체도 그냥 선이 아니고 단순한 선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점 대시라고 있는 일 점 칠 선을 기준으로 하죠. 그렇게 해서 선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리죠. 사실 이런 식으로. 예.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뭐 좀 일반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만큼은요. 이게 전 세계 다 그러진 않습니다. 이렇게. 예. 예. 지금 제가 지금 좀 편법으로 해가지고 dimension line을 기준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걸 또 이제 그 벽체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여기 중심을 잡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저 여기, 여기 보면은 툴바에 보면은 참조선이 있어요. 참조라는 게 여기 이분의 일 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drafting 들어가셔가지고 요 중간을, 이게 지금은 뭐 스냅이 있으니까 잘 찍히는데 이것이 만약에 한 개 층이 아니라 뭐 외벽도 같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게 바로 찾아지지 않거든요. 자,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이분의 일 선이 있어요. 요거와 요거의 중간이라는 거죠. 중간. 그리고 이쪽도 중간이죠. 여기에 이분의 일 찍고 요거와 요거의 중간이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중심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벽이 아니라 치수선에서 예, 길이 변경, 이런 방식으로 여기서도 선에서 예, 길이 변경, 이런 방식으로 해서 중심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모든 벽에 중심선이 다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내력벽은 중심선이 있지만은 비내력벽은 중심선을 만들지 않죠. 예. 네. 이런 식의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아주 아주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이게 여기서 물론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수작업에 의해서 이제 요거를 창문 너비 같은 거 표시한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 보면 정렬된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수작업으로도 할 수가 있죠, 사실 이렇게. 그리고 위치도 지금 이거를 예. 예. 이런 식으로 빼기도 하고요, 사실요. 예. 편집에서 이동, 뭐 이런 식으로 수작업에 의해서 하기도 하고요. 자동으로 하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치수가 여러 개 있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삭제를 하고 하나를 변경을 했습니다. 아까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요 문자 사이즈가 너무 크다. 그럼 작게 조그맣게 하겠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사이즈가 지금 백오십으로 되어 있는데 백 정도로 해가지고 제가 줄였어요. 이렇게요. 어, 줄인 다음에 요것도 지금 이 상태가 아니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점으로 바꾸고, 자, 그럴 경우에 나머지도 동일한 방식으로 바꾸겠다. 그럴 경우에는 속성 복사를 해요. 요걸 속성 복사를 하고 요거 이렇게 딱 쳐버리면은 예, 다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요. 예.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렇게 치수에 있어가지고 어, 치수에 대한 부분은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시공하시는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항상 고려하셔야 됩니다. 스케치업에서 나와 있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는 좀 한계가 있어요. 의사소통 하는데. 왜냐하면 이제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다 보이, 표시하려면 도면으로밖에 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쓰리디가 이해하기 쉬운 것은 있지만은 쓰리디가 모든 것을 표현하지는 못하거든요. 어, 하여튼 이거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처음에 설명드렸던 빔앤비주얼 캠프 세 번째입니다. 저희가 코엑스에서 이제 하는데 어, 많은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뭐 오신 분들에게 기념품도 드리고 내용도 어, 저희가 준비한 부분도 있고 해외 스피커가 오, 오셔가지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 물론 저희가 통역은 다 준비했습니다. 어, 뭐 질문도 한글로 우리말로 하셔도 됩니다. 다 저희가 통역을 해드립니다. 예, 아무튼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